제트 one hundred.
Player standing. Spike planted.
그냥 뒤져라 가서. 스겜 좀요 형님. 어, 닌자 defusing?
Well, I lived a good life.
Defusing defusing defusing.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보신 뒤에 아무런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고성능 래피드 트리거가 탑재되는 키보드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구독한 거랑 영상 몇 분 본지 다 확인 가능하니까 거짓말로 참여하시면은 당첨이 취소됩니다.
네, 혹시 코바야 언제 오셔?
아니, 들어오고 계신데.
제, 재촉하네.
아니, 뭐 치는 건 아니고, 아니야, 제쳐놓는 건 아니고, 그냥 혹시 뭐 하고 계실까?
아니, 아니 고- 고등학생이시라서 위에 학생이셔서.
아, 아, 예? 고등학생이셔?
심수 누나 서른 넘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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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무 생각 없이 물어봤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이, 이제, 이제.
올해 서른이야 누나?
혹시 그, 만 나이로 해줄 수 있어? 나 스물, 거의 스물여덟이긴 한데.
아 진짜 없어 보이긴 해. 어디 가서 서른이라고 말하는데, 아 근데 저 만나이는 아직 이십 대예요.
아,
이거 멘트 치면 진짜 없어 보이긴 해. 어디.
Twelve seconds later.
음,
손, 손 풀고 있을까요, 저희? 손 푸셨나요, 다들?
나는 풀고 왔는데.
끝말잇기라도 하고 있을까요?
아,
<laughs> 뭐랄까, 누구, 누구, 누구야? 냄새부터 하자.
사표.
표창장.
장독대 쿵쿵따.
설마 대기? 하연님 대기?
대, 대기 쿵쿵따.
응?
기동 도로 쿵쿵따.
뭐?
뭐야, 뭐예요, 이게?
발음이 안 돼서 여기다 쳤어요. 있어요. 저 추추돌의 반대발언인가 그 뭔가 있음.
있어요?
중학생 때 끝말잇기만 이만 판 했어요. 벌칙이 뭐였죠?
뭐, 아, 저
이거 아반떼 한, 한 대씩 사주기였나? 뭐였지?
아, 그니까요. 아, 근데 밴쿠버 정도면은 이거 페라리 가능하지 않나? 어, 어.
맞잖아. 형도 프리플로우 ambassador잖아.
<laughs> 좋은데.
아, 프리플로우 지분 나눠드리겠습니다.
오이.
마, 막내집 재벌 아들.
<laughs> 막내집 제발.
아, 재벌집 막내 아들이구나.
예?
막내집 재벌 아들 이러네. 재벌집 막내 아들이야.
이게 아니, 너무 기다리니까 사람이 이상해졌잖아, 쿠버야. 이거 어떻게 된 건데?
핑 안 할게요.
형이 빠지는 소리?
빠졌어, 안 돼.
아, 소리.
괜찮아요?
아래 벽 갈게요. 못 들어와요, 메인.
천천히 서면 좋아요. 저 lurking 드론 중.
들어왔다?
어?
One enemy remaining.
와, 너무 잘 썼는데?
가서. 나이스야!
어, 나이스.
Nice. 이거 딱 사이즈 잠그죠?
하나 더.
나이스, 승현님.
Nice. 이거
오.
이거 뒤 몰라요.
그냥 내밀지 말자. 이거 우리 총 짧아서 지금 이래도 반반임.
시티돌, 시티돌.
One enemy.
한 명 더? Last.
하나 더.
어, 이거 김승현이 안 싸워도 돼요. 이거 뱅크님 각국 잘해요.
네.
Tap했어요? 한 번만 끌어줄래요, 승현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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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이겼다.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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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Last player standing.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비에븐 사이퍼.
저기 하나?
A 많다, 이번에. Nice.
사이트 안에 있어?
Elbow 하나, elbow 하나 있다.
이미 밀었다.
우리 엘보 못 들어가.
네, 개 있어요?
뺐나봐.
어, 이거 개 한 번만.
어, 내가 큐해줄게.
One enemy remaining.
어, 램프, last 램프, last 램프.
Nice.
Nice.
와, 방금 저 하얀님 진짜 이거 실제로 만났으면 진짜 뽀뽀 한번 할 텐데 이거 방금 좋았어요 저희. 옆에 없는 게 아쉽네 실제로. 아,
Let me know if you need healing.
어, 이거 냄새 뽀뽀 귀한데, 이거?
아쉽다.
이거 heaven 저질 확률 커요.
됐다.
빼빼빼빼빼빼 빼 빼 빼 연막 깔아줘. 빼빼 빼 일로와.
어, 저 이, 이미 갇혔어요.
못 들어가.
어, 이거 이거 nice 어그로.
나이스, 잘했다.
아, 나 뽕, 뽕하다 그냥.
나이스. 하나 더. 아, 확실히 조심.
나 reloading reloading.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괜찮아, 아파라.
받았어.
나이스.
오!
와.
아, 아니, 냄새 뭐야?
와.
와, 나 방금 역대급 인생샷 나오긴 했다 근데.
냄새 사실 못 보긴 했는데 다시 다시 해볼게.
아, 이걸 왜 못 봐!
<laughs> 그래도 리, 리액션은 본 것만 했어.
근데 나, 나도 못 보긴 했어.
아, 이걸 못 봤다고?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찐테로. 아, 나 방금 역대급 샷 났는데 진짜 one tap 따당.
알았어?
Nice, 누나.
헤븐, 오른쪽. 네온.
어, 아, 여기 안설이야?
하나 더.
근데 그,
나이스.
아.
그, 주변이
이거 각폭 있어. 이거 따면 매치 포인트야. 이거 무리하지 말자.
One enemy remaining.
이거 궁 아껴주세요 대본님.
Long.
Nice.
Nice.
저, 저 궁 있어요? 궁?
여기 트랩, 핑, 핑 트랩, 핑 트랩, 핑 트랩.
아, 오른쪽?
아,
이거 누가 밴쿠버니 lurking 이거 한번 방어해줘.
시간만?
이거 밴쿠버 각폭으로 이길 생각하자. 지금은 시간만 끌어. 님들 싸울 생각하지 말고.
아이. 어, 시간만, 시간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휴.
어, 뭐야.
이거 킬 내야겠다. 시간이 너무 많아.
I know Last player standing.
와.
반절하긴 했을 텐데. 어,
와.
반설, 반설 안 깠으면 이겼을 텐데. 깎겠지 당연히.
화사 안 됐어.
음, 반절했어.
One enemy remaining.
Nice. 어?
아, 까비.
까비. 어.
와, 너무 아쉬운데 이거? 아, 괜찮아. 라운드 여유 있어 우리. 다시 러시 뛰시고 이거 누나 이부터 드론 말고 이부터.
아,
음.
바로 smoke 그리고.
네, 제가 드러날게.
계속 램프에 smoke 쳐드릴게요.
또 있어? 물었어요? 엘보 물었어요?
엘보 있다. 어디 해놨어?
Nice.
아, heaven 오딘.
나 에이스인데 이거 두 명 잡으면?
스카이 heaven.
깔긴 했는데.
어, 이거 안설인데?
사이트 아니야, 사이트 아니야.
아, 뭐야 뭐야 뭐야.
깔긴 했어, 깔긴 했어.
아,
아이고, 까비. 안설이구나.
깔아줬다.
이제?
뽕뽕.
A 가도 돼요?
사이퍼님이 무리 한번 해볼래요 그냥? 어, 그냥 결과 보고 가자.
님.
나 E 있어.
어, 형님 저한테 어그로 바싹 걸려있어요 지금. 두 명 정도.
어, 그러면은 연막 쓰고 갈게요 바로. 스카이님 강화 준비. Nice.
Nice.
Nice. 어, 나 도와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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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왼쪽 왼쪽.
아, heaven heaven.
어, 소리다, 조심, 조심.
Heaven 봐드릴 수 있어요.
아, 풀었어, 풀었어. 아이고. Nice.
오씨. 클로브, 클로브 go.
One enemy remaining.
Last 클로브 go.
한번 내밀어줘야 될.
찍었나?
이거 이거 안 돼요. 내밀어야 돼, 내밀어야 돼. Nice nice.
와, 나이, 와.
나이스.
와,
Attackers win.
와, 다행이다.
김소연님 냄새 내밀어라 때문에 내민 거 맞죠?
혹시 이거 있었어요?
제가 오더에서 내민 거 맞죠?
아, 당연하죠 형님.
아, 제트 백.
Player standing. Spike planted.
아, 뒤져라 가서. 스겜 좀요 형님. 어, 닌자 defusing?
Well, I lived a good life.
Defusing defusing defusing.
엘레마.
Oh my god! 역대급 닌자 defusing 씨발 뭐야! 뭐야! 아, 나 자 발로 자 여기까지 이 년 하면서 나 처음 봐요 진짜 이거. 이, 이거 님들 발로란트 닌자의 제 닌자 defusing. 오 씨발. 어, 틱톡에서만 보던 거. 아, 저 오늘 여기까지만 할래요.
Defenders win.
아, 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어요 진짜.
Right there.
Oh, they F K.
뭘 에이에프케이?
Right there.
What the fuck? 뭐하냐 너네?
I saw saw.
I think. Oh, one more two.
아, 뭔데? 아, 에이에프케이 개새끼야. 제트야 해라 십세야. 니 때문에 진입 늦어졌잖아.
Last player standing.
아, 제트 개새끼.
One en-
제트 what are you doing? Why 에프케이? 아, 나 진짜 개새끼 때문에 진입 존나 늦어져갖고 씨발년. 사과 한마디도 없어 이런 새끼들은 진.
不是说sorry 吗？
오, 와, 와, 와? One more, more. What, what?
I say sorry, bro.
Yeah, okay.
I come back. I say, oh sorry, sorry, sorry. I, yeah.
Okay, I'm okay, I'm okay, I'm okay. 그래, 사과가 존나 느려져서 임마.
But
잘못했으면 대가리부터 박고 도계자 했어야지. 존나 늦게 사과해요. 미안하네, 욕해서.
One enemy remaining.
Don't peek, don't peek, please.
Last player standing.
아, what are you doing? Why push?
forty.
아, 나 진짜 화내기 싫어.
One H P.
아, 나 진짜.
Oh.
아, 너 왜 그래?
<laughs> I try, bro.
아니야, 나 진짜, 아, 진짜 나 이유를 모름, 진짜로. 사이트 다 쳐먹고 싹 다 A link 미는 거 뭔 판단이야, 씨. 아니, 형들, 근데 kill 먹으려고 게임하는 거야, 이기려고 게임하는 거야? 근데 진짜 여러분, 이래서 엔트리가 내가 해야 되나니까 왜 여러분들 이런 현상이 나온지 아세요? 우리 아군 제트 엔트리가 A 링크를 씨발 전진 나가려고 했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뒤에 있는 도구들은 그걸 트레이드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트랑 같이 밀 수밖에 없어요.
So you from?
One enemy remaining.
Perfect accuracy. My ultimate is ready.
One enemy remaining.
여기 박아, 병신아. 그래야 heaven에서 보이지.
Last player standing.
아유, 사이퍼 내 위치 모르잖아. 이겼네. 왼쪽이네. 음, 시간 없어요. 급해요, 급해요. <laughs> 아니야!
Their tech is only as good as their skill. And there we have some feet.
Off your feet!
Get out of my way!
뭐야, 이게 맞네?
One enemy remaining.
오딘 개새끼야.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One enemy remaining.
아, 또 뒤져주잖아. 봐봐, 병신 같은 새끼들. 아니 근데 이게 다 이긴 게임을 씨발 계속 던져요 여러분들. kill 쳐먹으려고 이 병신 새끼들은 아까부터 이렇게 해서 라운드 따인 것만.
Player standing. thirty seconds left.
아, 봐봐, 또 전진 나가서 라운드 말아먹지 씨발년들아. 그냥 스파 지키면 되는데 씨발 꼭 저 kill 쳐먹으려다가 라운드 사고 난다니까? 그렇게 이런 걸로 사고 나가지고 라운드 몇 개 못 땄으면 좀 정신 차릴 되는데 발전 능력이 없는 건가? 에이, 비우자 개 병신아.
Spike down B. One enemy.
병신 같은 새끼 씨발 궁 쓰고 쇼티한테 지네. 아, 리치야 자리를 왜 비워?
Drop in a smoke.
나 죽으라는 거지?
Back like I never left.
아 진짜 리치 형 존나 싫다 진짜로. 씨발 미친 척하고 자리 옮기는 거 봐. 이 새끼는 또 뭐야 근데.
I'm back.
이걸 살려줘?
Nat twenty. No peeking.
Ten seconds left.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아 근데 진짜로 우리 팀 형들 너무 못해요. 아까 브리치가 여기서 heaven 바라봐줬는데 씨발 자리 비우면은 내가 바라봐야 각이 세 군데로 늘어나잖아요. 여기 도어도 봐야 되고 메인도 봐야 되고 drop도 봐야 되고 킬조이는 여기 B에다가 full 세팅 박아놔가지고 혼자 사이트 잘 막는데 비응씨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해가지고 좀 B쪽 하는 건 뭐야. 아 진짜 스트레스 개받아요 진짜로.